굉장히 참을 수 없는 모욕을 받은 것 같습니다. 국회의원 조은희로서 질의한 것이 어떻게 야당의 간사님께 시시비비를 가리면서 당해야 되는지, 야당 의원들께서 우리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공무원의 품위 위반이라고 사실관계가 밝혀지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말했을 때, 거짓말 정부라고 했을 때 우리가 고성이 오갔습니다. 제 발언이 어떻게 제 국정감사 질의가 정쟁이 됩니까?
제가 조은희 의원님 말씀을 껌껌이 해서 아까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. 말씀 중에 먹튀 얘기하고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이 가정을 전제로 한다라는 거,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고, 지금은 어찌됐든 여당이고 우리 야당이고 여소야대 국면에서 왜 이렇게 껌껌이 이런 식으로 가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고 답답합니다.